수사 그렇게 하시면 불실수사라고 국민적 비난 받습니다. 그리고
의원님보다는 제가 수사를 많이 했을 겁니다. 의원님 그렇게 부실 수사 함부로 말씀하시지 마세요.
불실수사, 네, 법무장관님, 검찰과장 사표 수리하셨습니까?
예. 안 했습니다.
그 지난번 사표는 사표 쇼입니까? 그러면 검찰과장이 사표 냈다면서요. 왜 수리 안 합니까? 그 예산 항의해가지고 국회에 국민의 대표가 예산결산 심사하는데 항의해가지고 사표 냈다던데 왜 수리 안 합니까? 그 검찰과장 임명 장관님이 인사하셨습니까?
예.
그 검찰과장 김학의 출금 수사한 검사라는 거 알고 계시죠?
구체적인 내용은 알지 못합니다.
수사검사 맞잖아요.
그 내용은 모릅니다.
김학의 출금 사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무죄 났어요. 윤석열 대통령 살아있는 권력 수사한다면서 월성원전 김학의 출금이 적법하다고 어제 법원 판단 받았어요. 그런 거 수사한 검사, 검찰과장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검찰의 인사와 예산, 그런 자리에 그런 수사도 못하는 검사, 검찰과장 앉혀놓으면은 그건 윤석열 검찰총장, 윤석열 대통령 보훈 인사해 준 겁니까? 사표 수리 여부 나중에 보고하십시오.
아니, 사표 수리 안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고할 거 없습니다.
왜 사표 쇼를 합니까? 그러면 하루 종일 그 언론에 나왔잖아요, 그날.
아니, 사표 냈다고 말하는데 저는 사표를 받은 적이 없고 아직
왜 언론 플레이합니까? 그러면 국회에서 예산에 항의해서
누가 언론 플레이를 했습니까?
언론에 나왔잖아요.
언론이 나면 언론 플레이를 검사가 한 겁니까?
언론 플레이 누가 했을까요, 그러면? 저 장관님, 창원지검 지금 명태균 수사 계속 문제되고 있는데 보고 받고 계시죠?
간략간략하게
검찰총장하고 전화통화는 몇 번 하십니까? 그동안 명태균 관련해서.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명태균 휴대폰 못 찾는 겁니까? 안 찾는 겁니까?
뭐를 찾아야 됩니까?
지금 명태균 휴대폰 중요한 증거잖아요. 그럼 명태균 휴대폰을 못 찾는 겁니까? 안 찾는 겁니까?
검찰이 다양한 방법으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그런 증거 자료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윤석열, 김건희. 네, 명태균 휴대폰 찾으세요. 윤석열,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휴대폰 교체했다고 지금 나왔거든요. 중요한 증거인데 압수수색 못하면 임의 제출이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좀 죄송한데 다른 사람 휴대폰을 함부로 임의 제출을 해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 본인이 임의 제출하라고 검찰에서 요구하면은 법과 원칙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통령 부부인데 내놓지 않겠습니까?
아니, 대통령 통화 내용에 전화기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필요하다고 내놓으라고 하면 그게 정당합니까?
압수수색 하세요, 그러면.
압수수색 사유가 있어야 하죠.
압수수색 사유가 없습니까?
무슨 사유가 있습니까?
이 대통령 휴대폰, 이 대통령 부부에 대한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 사유가 없다고 지금 법무장관 말씀하십니까?
그 정도 의원님 말씀하시는 내용으로 압수수색 영장 청구하면 영장 발부 안 될 겁니다.
네. 하시면 부실수사라고 국민적 비난 받습니다. 그리고
의원님보다는 제가 수사를 많이 했을 겁니다. 의원님 그렇게 부실 수사 함부로 말씀하시지 마십시오.
부실수사라고 나중에 비난 받으실 거라고요. 책임지셔야 됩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아, 법무부 장관 책임집니다.
책임지십시오. 명태균 지금 관련해서 국민의힘 지금 중요한 유력 주자들 계속해서 언론 조작 의혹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오세훈 서울시장 관련해서도 조은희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도 연루되어 있다는 여론 조작, 기타 여러 가지 정치자금 관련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 오세훈 시장 2021년 3월 그 단일화 했습니다. 안철수 후보하고 100% 무작위 여론조사였습니다. 장관님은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미래한국연구소 명태균 실소유라고 지금 보여지는 미래한국연구소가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조사하면서 1분 더 주십시오. 단일화 1분 더 주십시오.
3 플러스 1분 그래서 번거롭게 안 하고 그냥 4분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마무리해 주세요.
오세훈, 조은희 관련해서 여론조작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태균 창원지검 수사를 장관님이 똑바로 수사지휘하셔야 됩니다. 수사지휘가 아니라 제대로 챙기셔야 됩니다. 수사지휘는 못하시겠다고 하시니까요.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이 수사에 대해서 부실수사에 대해서 나중에 장관님께서 책임지시는 날이 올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